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오늘 아침에 어, 우리 이제 투자자들이 걱정했던 이 대주주 양도세 부과 요건이 이제 기존의 오십억 원에서 어, 십억 원으로 낮춰야 하, 하지 않냐, 이거, 이 검토가 되다가 또 최근에 한, 한두 달, 한 달 좀 전까지만 해도 민주당에서 그 십억 원으로 이제 낮추려는 움직임이 있다가 증시가 좀 흔들리고 이랬었거든요. 그러다가 최근에 대통령이 어, 민심 탐방을 다니는 와중에 이제 아마도 정리를 좀 한 것 같아요. 오십억 원을 유지하는 그 유화적인 예, 이제 얘기를 조금 흘리는 것처럼 보였었는데 확정을 오늘 발표, 화-, 확정 발표했죠. 경제부총리가 아침에. 그래서 오늘 증시가 장 초반에 아주 좋은 흐름으로 출발을 했는데, 아, 뭐 오늘 우리 코스, 코스피가 삼천사백을 넘었죠? 삼천사백칠 점 삼일, 그죠? 예. 그러니까 지금 신고가를 쓰고 오늘 지금 보면은, 네, 코스피가 오늘 고점이 삼천사백이십까지 갔었는데 삼천사백칠 점 삼일로 이제 마무리를 했고, 코스닥을 보면은 팔백오십이 점 육구를 마무리, 육구로 마무리를 했고, 어, 팔백사십삼 점 사삼이 저가, 종가는 팔백오십이 점 육구. 그냥 밀어 올리면서 끝났습니다. 코스닥은. 자, 지금 이제 생각했던 것보다는 코스피도, 뭐 코스닥도 생각보다는 그렇게, 어, 아주 강한 흐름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는. 이제 이 그 양도세 완화 오십억 원 유지하는 것이 오늘 확정이 돼서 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환호할 만한 재료는 맞았습니다만, 신고가를 쓰고 있는 부분에 대한 부담, 그 다음에 미국에서의, 미국에서 구월 에프오엠씨 이제 남은 에프오엠씨에 대한 여러 가지 불확실성, 뭐 이런 등등이 이제 겹쳤어요. 그래서 오늘 미국 선물 지수가 아주 좋은 흐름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생각했던 것보다는 못 갔습니다. 어, 월요일 장이라서 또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미국 장도 확인해야 되고, 여기에 이제 환율도 좀 떨어지고 이래가지고 좀 복합적으로 오늘은 일단, 어, 생각했던 것보다는, 기대했던 것보다는 오르지 못했다는 거, 이게 조금 아쉽습니다. 다만, 자, 지금 이제 그 업종별로 완전히 뭐 좀 갈렸어요. 오늘은 반도체와 그 다음에 로봇과 그 다음에 어, 미국의 양자 컴퓨터 쪽이 워낙에 지금 금리가 떨어지면 우리는 뭐 양자컴이 우리나라에서 어떤 그 뭐 주도할 만한 종목이 보이지 않죠. 우리나라에서는 미국 증시에서 금요일장에서 크게 올랐었다는 말씀을 어제 드렸고, 지금, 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이티에프 종목이 오늘 우리나라 국내 상장된 이티에프, 뭐 레버리지 종목 다 포함해서 전체에서 상승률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대단한 겁니다. 엄청난, 어, 폭발적인 상승을 이제 오늘 보여줬어요. 예. 이 뭐 주력으로 가져가는 종목이 이렇게 좋은 흐름이 나오면 이거는, 어, 투자자로 하여금 이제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어, 좋은 점이 있죠. 긍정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어, 뭐 자세한 그 말씀은 이제 제가 따로 우리 그 회원방에서 여기서 뭐 할 건 아니니까요. 그 말씀을 나, 이제 나누도록 하고, 어쨌든, 어, 반도체가 또 너무 좋은 흐름이 나왔고, 뭐 테크윙 이런 종목, 왜, 왜 이제, 이제 이 반도체가 주목이 되냐면, 지금 제가 지난 다음 분기 실적 기대주 리스트 드렸던 것들 그때 드릴 때 테크윙 같은 종목이 막 낙폭과대 종목으로 분류될 그런 시기였어요. 그런데 다음 분기에 엄청나게 좋은, 다음 분기 내년도 실적이 굉장히 좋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수하기 좋은 자리여서 지금 우리 회원님들 중에 갖고 계신 분들이 좀 계신데 계속 좋은 흐름이 나왔죠. 최근에 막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오르다가 오늘 이십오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인가? 네, 올랐죠. 어, 이게 이제 지금은 이제 과열이 됐어요. 좀 과열된 부분 게 맞는데, 잠깐만 볼린저 밴드 잠깐만 볼까요? 음, 아, 뭐 볼린저 밴드 찍고 올라갔네요. 예. 지금 더 올라가네요. 이십오 점 얼마까지 올라가고 오만, 어, 이천육백 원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고, 오늘 지금 최고점을 오만 삼천사백 원, 이십칠 점 이구, 거의 상한가 가까이까지 이제 올렸습니다. 지금 팔월 말, 팔월 이십이일 날 이만 육천 원대에서 지금 오만 삼천사백 원까지 지금 백 퍼센트 넘게 올랐어요. 한 달도 안 됐는데. 어, 뭐, 가는 말이 다 잘 간다고 할 때 아주 정확한 표현인 게 이 아닐까, 이 종목이. 그래서 제가 그 계속 반도체도 그렇고, 그 지금 주도하고 있는 종목이 따로 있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주도하지 못하는 종목과 주도하는 종목이 같은 업종 내에서도 좀 다릅니다. 그래서 잘 가겠지, 잘 가겠지 기대가 계속 되지만, 실제로 지금은 가, 이제 달리는 말이 올라타는 게 더 빠르다는 거를 최근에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어쩔 수 없어요. 이, 그리고 이제 오늘 정도에서는 살짝 비중을 좀 줄여서 이 수익 크게 난 종목들, 뭐 백 퍼센트씩 난 종목들은 비중을 좀 줄여서 수익을 확정 지을 필요도 있습니다. 네. 조금 눌릴 거거든요. 그럼 눌렸다, 눌릴 때 다시 사면 돼요. 뭐 반도체든 뭐, 뭐 어떤 종목이든. 예, 그래서 오늘은 업종별로는 희비가 아마 엇갈렸을 것 같고, 우리가 투자 완전히 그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그 종목들, 업종들이 오늘 아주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매우 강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그 진짜 탁월하게 잘 골라 잡은 거예요. 이거 그 같이 올라타신 분들은 너무나, 어, 잘한 일이고, 어, 이제는 또, 어, 조금씩 수익을 실현해서 이제 또 새로운 업종 주도, 이제 종목 쪽으로 조금씩 눈을 돌릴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최근에 일주일, 일주일 정도를 생각해 보면 반도체, 로봇, 그 다음에 양자컴, 그 다음에 의료정밀, 요 정도가 지금 눈에 확 들어오거든요. 어, 그 이후에 다시 달릴 종목 업종이 어, 지금 거꾸로 내려간 종목들 중에 아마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찾는 게 아마 이번 주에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어, 좀 흥미로운 그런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너무나 그 좋은 선택을 하면서 지금 삼 분기를 마무리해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시장 보겠습니다. 네, 코스피가 사백팔십삼 종목 올랐고 삼백구십구 종목이 빠졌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잘 가진 않았죠. 영 점 삼오 퍼센트 올랐고요. 코스피 백이 영 점 삼팔 거의 비슷했고요. 코스피가 삼천사백칠 포인트대까지 지금 올라왔기 때문에 삼천사백을 안착하느냐, 지금 사상 최고가기 때문에 네, 진짜 오천 향해 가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코스닥은, 어, 칠백사십팔 종목 올랐고 팔백팔십이 종목이 빠져서 하락 종목이 더 많습니다. 백 몇십 종목이 더 많아요. 어, 즉 영 점 육육 퍼센트 올랐고 코스닥 백오십 영 점 오칠 퍼센트 올랐으니까 이거는 대형주가 중소형주보다 못했고요. 오른 종목들이 급등한 애들이 많고요. 예. 하, 좀 적게 많이, 그 적게 빠진 종목이 많았다. 그러면 오른 종목, 급등한 종목을 잘 잡은 분들은 엄청난 하루를 보냈을 거고, 많은 분들이 코스닥 투자하면서 그렇게 갸우뚱갸우뚱 하시지 않았을까, 이런 느낌의 장입니다. 지금, 지금은 종목 골라 잡는 거가 제가, 어, 최근에 한, 한 달 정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무조건 실적이거든요. 실적인데 그렇다고 백 퍼센트 실적만으로 가는 건 아니고 이제 모멘텀도 있어야 되고 수급도 당연히 있어야 되고 봐야 될 게 되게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미 그 사 분기 실적 기대주 또 내년도 실적 기대주들이 벌써 움직이고 있어요. 제가 드렸던 리스트에 아마 한 삼분의 이 정도가 움직이고 있을 겁니다. 지금 그 시기가 그래요. 이제 삼 분기가 지나가는 타이밍이니까 사 분기 실적 기대주가 아직도 안 움직인 건 그거는 뭔가 악재가 다른 악재가 있는 거죠. 지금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천이십사, 오 년도 사 분기보다는 이십육 년도 실적 기대주 중에 못 간, 아직 안 움직인 종목들을 찾아서 그 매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어제 종목 분석을 해드리는데 이제 보조지표 가지고 좀 매수할 만한 종목을 찾아봐 달라고 흥미로운 제안을 주셔서 딱 두 종목을 찾아서 어제 올려드렸는데 그 종목들 뭐 포함해서 어 좀 관심을 가지시면 어떨까, 이제 새로운 좀 종목 업종이나 종목 쪽으로 좀 관심을 가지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좀 합니다. 오늘 강보합, 하나는 강보합권 정도 움직였고, 그죠? 어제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또 한 종목은 네, 강보합권. 지금 이제 아직 그 막 주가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 있지 않지만 실적 기대주, 실적 이제 기대가 되는 종목들인 거죠. 그리고 아직 수급이 좀 들어오지 않아서 그렇고, 어, 한 종목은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 차곡차곡 쌓고 있는 느낌도 있고 그렇습니다. 잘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코스피는 어, 외국인이 샀는데 기관이 팔았네요. 투신과 연기금이 팔았고, 코스닥은 개인만 사고 외국인 기관이 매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결국은 개인이 양시장에서 매수 포지션을 잡다 보니까 주가가 생각보다 못 갔던 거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선물지수 영 점 일일삼 퍼센트, 네, 비슷하게 지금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영 점 일일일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영 점 사칠 퍼센트 내려서 천삼백팔십팔 점 팔 원. 여러분들 보고 계신데 지금은 천삼백팔십칠 점 이 원, 조금 더 내렸습니다. 국제유가는 영 점 오일 퍼센트 올라서 육십이 점 육구 달러 기록했습니다. 자, 코스피는 세제 관련 정책 불확실성이 완화되면서 상승 출발한 뒤에 장중에 원화 강세를 보인 가운데 전기 전자주 중심으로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삼천사백 포인트 상회하면서 마감했다. 이런 분석 나왔고요. 코스닥은 로봇 산업 관련 규제 정비 논의 등으로 로봇주 중심의 강세를 보이면서 상승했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네. 우리 로봇 그 투자하고 있는 우리 로봇주도 어, 길게 가져갈 만한 지금 위치에 있고 좋은 종목이에요. 네, 가져가면 됩니다.
자, 지금 시총 상위주를 보겠습니다. 저 밑에 삼성물산 칠 퍼센트 정도 오른 삼성물산, 그리고 삼성전자 일 점 사육 퍼센트, 이 두 종목이 이제 눈에 띄고요. 삼성전자 팔만전자 코앞까지 네, 힘차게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반면에 현대차, 기아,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오션까지 네 종목이 삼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코스닥은 케어젠 십 퍼센트대, 최근에 아주 뭐 이 의료정밀 관련된 종목들이 네, 좋은 흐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나머지 다 고만고만했죠. 반면에 빠진 종목 보면은 파마리서치와 코오롱 티슈진이 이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업종 볼까요? 코스피는 증권. 지금 즉, 어우, 지수 자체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투, 주식 투자자들 계속 들어오고, 네, 증권이 좋을 수밖에 없는 구간인데, 상상인 증권이 팔 퍼센트대, 키움증권이 칠 퍼센트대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 달쯤 전인가요? 어, 증권업 관련해서 누가 우리 회원님 중에 물어보신 분께 키움증권 얘기를 해드렸었는데, 키움증권 최근에 많이 올라온 것 같은 상황입니다. 정확하게 들여다보진 않았지만. 어, 반면에 운송장비 부품업종이 제일 많이 빠졌는데, 화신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 에스엘, 기아, 대한조선, 현대차, 한화오션, 유성기업까지가 삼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자동차 부품, 뭐 자동차 완성차, 조선 이쪽이 골고루 하락했네요. 자, 코스닥은 기계 장비 업종이 제일 좋았는데요. 티피씨 상한가, 테크윙 이십삼 퍼센트, 지금 이십오 퍼센트대로 더 늘어났고요. 상승폭이 휴림 로봇 이십 퍼센트대 올랐습니다. 자, 통신이 제일 많이 빠졌네요. 더즌 이 퍼센트대 하락, 한국정보통신과 나이스정보통신이 일 퍼센트대 하락했고요. 코스피 제약 상승 종목은 파미셀이 이십이 퍼센트대, 진원생명과학, 제일약품, 일성아이에스가 이 퍼센트대 올랐고요. 하락 종목은 삼일제약이 삼 퍼센트대, 오리엔트바이오와 경보제약이 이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코스닥 제약 상승 종목 한스바이오메드 이십이 퍼센트대, 지투지바이오가 십오 퍼센트대, 케어젠이 십 퍼센트대, 또 텔콘 알에프제약도 십 퍼센트 정도 올랐고 엘엔씨바이오도 구 퍼센트대 올랐습니다. 하락한 종목은 앱클론이 오 퍼센트대, 선바이오가 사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선물지수 지금도 올라가고 있는데 다우가 칠십오, 에스앤피 오백이 십일, 나스닥이 사십 정도 상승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지금 현재 어떤지 잠깐 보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보면은 음, 다우가 칠십오, 칠십구, 네, 칠십구 정도 왔다 갔다. 에스앤피 오백이 십일 점 이오, 나스닥이 사십일, 거의 비슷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조금, 조금 상승하고 있나요? 예, 약간 상승하는 것 같고, 지금 어쨌든 이제 상승하고 있고, 상승폭을 약간 그 조금 폭은 좀 작게 움직이지만 약간씩 그 상승폭을 확대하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가 어쨌든 상승 출발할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는데, 아직은 뭐 미국 개장까지 멀었으니까 좀 더 지켜봐야 되고 그 흐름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 미국도 계속 고점 부근에 있기 때문에 이게 계속 잘 갈지, 또 테슬라가 지금 연이틀 한, 한 십사 퍼센트 정도 올랐죠. 이틀 동안. 이게 이제 또 계속 이 상승 추세가 유지될지 하락 전환할지 이런 것도 굉장히 궁금해지고, 네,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